안녕하세요. 아르떼부동산 공인중개사 이현숙입니다. 대전 유성구 구암동에 위치한 총면적 2801제곱미터, 약 847평 토지를 소개합니다. 해당 토지는 전 2713제곱미터와 창고용지 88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향후 개발 여건에 따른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토지입니다. 유성 톨게이트와 가까워 차량 이동이 편리하며 월드컵대로를 통해 주요 지역으로 접근하기 좋습니다. 구암교 사거리, 구암역, 유성복합터미널 등이 인근에 위치해 접근성과 이동성이 우수합니다. 해당 토지는 자연녹지 지역에 속해 있으며 도시철도시설 저촉과 가축사육제한구역에 포함됩니다. 또한 개발제한구역, 그리고 중점경관관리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입니다. 토지 내에는 51.1제곱미터 규모의 경량 철골조 구조 창고가 있으며 2017년도 2월 3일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과 구암역은 도보 8분, 유성 톨게이트는 차량 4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4m 도로와 3m 구거에 접해 있어 차량 이동이 수월하며 안정적인 토지 보유가 가능한 입지입니다. 주요 도로망과 생활권이 가까워 토지 활용에 실질적인 이점이 있으며 향후 개발 흐름을 지켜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구암역, 버스정류장, 유성 톨게이트 등 주요 교통거점이 가까워 이동이 편리한 위치입니다. 건축 설계와 시공계획 또한 전문 네트워크를 통해 기획부터 인허가, 시공까지 맞춤 상담이 가능하며 개별 공시지가 등 다양한 지표를 체크하고 주변 거래 사례를 기반으로 합리적인 비교가 가능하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상세한 상담 또는 현장 확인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르떼부동산 공인중개사 이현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